친구들, 오늘 하루도 잘 지냈나요? 오늘 하루 행복했던 기억들, 즐거웠던 기억들 마음속에 쏙 담아놓고 예수님 이야기 듣고 코 자러 가기로 해요. 자, 예쁘게 누웠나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두 눈은 꼭 감고 두 귀만 쫑긋 세워 들어보아요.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려요. 마구간에 아주 큰 생일 파티가 열렸어요. 마구간에 어떤 생일 파티가 열린 걸까요? 아하, 동물 친구들의 생일 파티가 열린 걸까요? 그런데 노랫소리가 들려요. 한번 들어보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의 생일 파티가 열린 거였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냄새일까요? 마구간은 멋진 방이 아니라 동물 친구들이 가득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이곳에서 생일 파티가 열렸대요. 그리고 많은 동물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친구들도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생일을 마구간에서 하게 된 걸까요? 바로 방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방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생일 파티를 하게 된 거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구간은 그 어떤 방보다도 멋진 방이 되었어요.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곳은 아주 멋진 파티 장소가 되었지요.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매, 매. 양을 지키는 목자들이 찾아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반짝반짝 별을 따라온 동방 박사들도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했어요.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동물들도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성탄절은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아주 아주 기쁜 날이에요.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축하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마음속으로 고백해 보아요. 목자들처럼, 동방박사들처럼, 동물 친구들처럼 우리 모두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요. 그럼 이 시간 예수님을 마음속에 쏙 품고 오늘 들은 예수님 이야기 기억하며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이 제 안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그 사랑이 흘러넘쳐 제 친구들도 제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자요.
우리 친구들 잘 자요.